어, 지금 순심이가 우리 집 강아지들 있는 방에 저 맞은편에 거기에 지금 자고 있고 지금 계속 누워 있어요. 순심아, 순심아, 아유, 한 번씩 저기에 노랭이도 있을 때도 있고. 근데 순심이가 옛날에 자기 애들 데리고 좀 많이 있었어요. 그나, 그나마 요 앞에 요 맞은편에 아저씨가 고양이를 싫어하지 않으니까 저렇게 했지. 고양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막 난리 났어요, 그때. 요 앞에 또 할머니 한 분 사시거든요. 그 할머니는 몽둥이 들고 막 애들 다 쫓아 막 내고 막 그랬어요. 아휴, 순심이가 우리 집을 안 해. 순심아, 아, 내 보고 있나? 내 보고 있어? 어? 아유, 그래, 그 앉아 있어라. 아, 우리 집 개님들 난리, 난리, 난리. 아유, 진짜 막 뭘 하지를 못해. 시끄러워서. 아유, 못 산다. 진짜. 못 살아, 못 살아. 아유, 순심아, 오늘 날이 따뜻해서 거기 있었어? 어? 순심아, 나중에 저녁에 밥 먹자. 어? 아휴, 잠이 많이 오나 봐요. 눈이 막 진짜 뭐 깔아주고 싶다, 방석이라도. 근데 저기는 제가 넘어갈 수도 없고 우리 옆집에도 고양이 싫어하거든요. 우리 집 개들도 이리 짖는데, 아, 참 죽겠다. 너무 짖고 너무 그래서. 아휴, 고양이들은 가만히 있어서 좀 개들보다는 좀 낫네요. 이 소리 한번 지르는 거 한번 보세요. 아이고, 무시라 무시라 진짜. 아휴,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은 참 고양이만 키울걸. 아.